이번 시간에는요, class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개요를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우실 내용은 자바에서의 class 설계 방법, 그리고 class 통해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객체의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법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class는 다음과 같이 작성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class라고 적고요. class의 이름을 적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요. 괄호와 괄호 사이에 class의 내용을 작성한다 라고 되어져 있고요. 자, class는 멤버 변수와 멤버 method의 구성 요소를 가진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멤버 변수와 멤버 method는 이 시간 이후에 그 각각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볼 내용이니까요. 여기에서는 그냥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간단하게만 만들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세한 내용은 그 다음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lass의 생성 및 접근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class로부터 객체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문법을 따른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new라고 작성해 주시고 class 이름 그리고 괄호 열고 닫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new를 통해 객체를 생성하면 생성된 객체의 메모리의 주소값을 넘겨줍니다. 즉, new를 통해서 class를 갖다 놓고요. class를 통해서 객체 생성을 하게 되면은 이 생성된 객체는 메모리상의 자리를 잡게 됩니다. 자, 메모리라는 영역 자체는 어떠한 그 특정 기억 공간, 즉 이 메모리 영역에 할당받은 메모리 영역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먼저 메모리의 주소값을 가지고 그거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new라는 걸 통해서 객체가 생성이 되면은요, 메모리상에 생성된 이 객체의 위치값, 즉 위치 정보값을 넘겨주게 되는데요. 그 위치 정보값을 자, 변수에 담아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소값을 변수에 받아두었다가요, 이 변수 안에 이 메모리상의 주소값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변수 안에 들어가는 값을 이용해서 해당 객체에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주소값을 담는 변수를 가리켜서 참조 변수라고 부릅니다. 참조 변수를 통해 멤버에 접근할 때는 참조 변수 .member라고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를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에 자바 프로젝트 골라주시고요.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자, class test 1이라고 할게요. 자, class test 1이라고 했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new에 자, class 골라주시고요. 자, 메인 함수, 메인을 가지고 있는 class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class test 1이라고 해주시고요. public static void main 체크해 주시고 finish 누르겠습니다. 이름을 class test 1, 그 다음에 public static void main 해주시고요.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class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디폴트 패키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new에 자, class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ass 골라주시고요. 이 class의 이름은 class 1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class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변수를 하나 선언해 주시고요. 자, class 내부에 선언되어 있는 이러한 변수들을 멤버 변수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public void set va integer underbar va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va는 underbar va, public integer get va, 자, return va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변수를 선언했는데요. 이러한 변수들을 멤버 변수라고 부르고요. 자, 지금 이렇게 public void 그리고 public integer 이렇게 작성해 놓은 부분을 멤버 method라고 부릅니다. 이 멤버 method 같은 경우에는 문법이 이렇게 되는데요. 자, 자세한 부분은 뒤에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두 개의 method와 변수를 하나를 가지고 있는 class를 만들었는데요. 이 class를 통해서 객체를 일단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ass test1.java로 가셔가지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체 생성할게요. 객체 생성. 자, 객체 생성은 new class 1. 이렇게만 하시면 객체가 생성이 됩니다. 자, 메모리에 생성이 되는데요. 이 생성된 그 객체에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이 객체의 주소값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주소값을요, 반드시 참조 변수로 받도록 할 건데요. 참조 변수는 자, class 타입 적어주시고요. 변수의 이름 아무렇게나 적어주시면 됩니다. C1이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은 객체가 생성이 되고요. 생성된 객체의 주소값을 C1이라는 참조 변수에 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멤버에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c1.va는 100. 자, system.out.println 자, c1.va. 자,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자, c1.setva에다가 뭐 1000 집어넣으시고요. 자, system.out.println c1.getva. 자, 이렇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ass, 자, 여기 보시면은 점이란 연산자를 사용을 했습니다. 참조 변수 .va 해가지고요. 자, 아까 class 만들 때 만들어놨던 그 va라는 변수에 직접 접근을 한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접 접근을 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 얘는 setV라는 method와 getVA라는 method를 사용해 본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변수 va와 얘네 각각 접근이 됐는데요. 여기 자체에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통해서 객체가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 생성된 객체에 접근하는 게 바로 점 연산자입니다. 자, 이 부분을 꼭 주의해 주시고요. 자, 이걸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1000과 2000이 각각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객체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class 1 C2 new class 1. 자, 보시면은 class 1, class 1 다 똑같죠. 자, 그런데 new라는 걸 또 썼기 때문에 이거는 또 다른 객체를 생성하는 겁니다. 자, 설계도는 똑같지만요. 같은 설계도를 갖다 놓고 C1으로 접근할 수 있는 객체, 즉 객체 하나 만든 거고요. 아래에서 또 하나의 객체를 만든 겁니다. 두 개는 별도로 돌아가는 거고요. 똑같이 작성해 볼게요. 여기다가 c2.va는 200 넣어주고요. system.out.print println c2.va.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c2.setva 해가지고 여기다가 2000 넣겠습니다. 자, system.out.println c2.getva. 자, 지금 사용한 거 지금 모양이 똑같은데요. 지금 밑에서는 여기서 새로 만든 객체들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은요. 자, 위에는 1000, 2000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밑에는 2200과 2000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객체를 또 하나를 생성을 했는데요. 자, 객체를 만들 때 사용한 class는 동일하지만 만들어 놓은 객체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만든 객체와 여기서 만든 객체는 서로 독립적으로 운영이 됩니다. 즉 여기에 100을 넣었다고 해서 여기서 100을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200을 넣었다고 해서 여기에 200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까지 class에 대한 이러한 그 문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일단은 class를 만드는 방법, 이러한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두시고요. 여기 앞에 붙는 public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접근 제한자를 할 때 그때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ass를 만드는 방법. class라고 쓰고요. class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class의 이름을 적어주실 때는 꼭 첫 글자를 대문자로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소문자로 적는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생기고 그런 건 아니고요. 개발자 간의 약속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에 멤버 변수와 멤버 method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겠습니다. 자, 클래스를 만들 때는 class, 클래스명을 사용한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객체를 생성할 때는 new class, 괄호 열고 닫고를 사용한다. 그리고 객체 멤버를 사용할 때는 참조 변수점 멤버를 사용한다. 자, 이 문법적인 부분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만드는 예제는 전부 다 이렇게 클래스를 따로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랑 같이 꼭 프로그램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많이 하셔야지만요. 저랑 같이 프로그램을 많이 하셔야지만 이러한 클래스를 만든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시게 될 겁니다. 자, 클래스에 관련된 문법적인 부분 여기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클래스에 좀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